일요일 아침. 솔직히 좀 더 자고 싶었는데요. 그래도 매일 5% 늘리기 약속 때문에 억지로 몸을 일으켰습니다. 오늘 목표는 어제 1.05km에서 5% 늘어난 1.1025km. 숫자가 참 애매하네요. 뛰면서 문득 든 생각인데 거리가 매일 5%씩 늘어나면 제가 뛰는 시간도 늘어나고 결국 이 영상 길이도 매일 조금씩 길어지게 되는 건가 싶습니다.
꽉 껴야, 항상 꽉 껴야 돼.
근데 뭐 아직은 미미한 수준이라 늘어봤자 고작 몇십 미터고 시간으로 치면 몇 초 차이라서 티도 안 나네요. 나중에 10km 넘게 뛰게 되면 그때 뭐 거의 영화 한 편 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.
그런데 오늘은 날씨가 참 좋았습니다. 어제 그 추위는 어디 가고 뛸만 하더라고요. 매일 이 정도만 되면 소원이 없겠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좀 덜 힘든 게 어제 본가에 가서 떡만둣국을 맛있게 먹었는데 그 떡만둣국보다 더 맛있던 김치 덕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동안 집에서 김치를 못 먹어서 한이 맺혔었는데 어제 원 없이 먹었습니다. 달리고 와서 사무실로 바로 출근했습니다. 오늘까지 꼭 끝내야겠다고 마음먹었던 일이 있었는데요.
결국에 실패했네요. 오늘 끝내고 내일부터 다음 단계로 넘어갈 생각이었는데 할 수 없죠 뭐. 내일은 거리가 조금 더 늘어납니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